일본이 명치유신이 성공한 해가 1868년입니다. 1868년 구체제를 벗고 메이지 유신이 시작이 되어서 일본이 현대화의 길을 내디뎠습니다. 그런데 일본 군국주의 정부가 명치유신을 일으켰던 주역들이 나중에 변질을 해서 군국주의로 나가게 되면서 조선을 침략을 하고 만주를 삼키고 중국에 전쟁을 걸고 이렇게 하니까 전쟁에 이길 때마다 막 일본 국민들이 막 축제를 벌리고 전 매스컴에 막 일본 만세를 부르고 그랬습니다. 근데 유독 우찌무라 간조 선생은 그걸 비판하는 거예요. 일본이 동양 평화에 기여해야지 서구 제국주의처럼 조선을 삼키고 만주를 삼키고 중국에 전쟁을 걸고 이러면은 일본은 망한다. 가미사마께서, 역사를 주장하시는 가미사마 하나님께서 침략주의로 나가는 일본을 그냥 두지 아니하실 것이다. 이렇게 하니까 전 매스콤 시민들이 저 친구는 비국민이다, 비애국자다 그 말이지요. 저런 비국민을 그냥 두면 안 된다. 막 여론이 그 사람을 막 규탄을 해서 직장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럼 어디든지 취직이 안 되는 거예요. 우찌무라 간조 선생 그러면 뭐 비국민의 대표로 찍혀가지고 직장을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할 일이 없는 겁니다. 동경에 자기 집이 조그마한 집이 있었는데 6평짜리 방이 있었어요. 6평짜리. 다다미로 된 6평짜리. 거기서 청년들을 모아가지고 성경을 가르쳤습니다. 뭐 다른 일 할 일 없으니까 취직도 안 되고 뭐 아무런 사회 활동을 할 수 없으니까 6평짜리 다다미 방에 대학생들을 뽑아가지고 전쟁이 끝난 뒤에 미래의 일본을 준비하자. 성경으로 일본을 다시 세우자. 성서 일본을 건설하자. 그래서 이제 다다미 방에 일꾼들을 모아가지고 성경을 꾸준히 가르쳤는데 전쟁이 지고 난 뒤에 1945년 전쟁이 끝난 뒤에 그때 국민들이 우찌무라 간조 선생의 진가를 아는 거예요. 우찌무라 간조 선생 말이 맞았다. 이렇게 일본이 전쟁으로 제국주의로 나가면 카미사마께서 일본 하늘에 불벼락을 내릴 것이다 했잖냐. 그래서 나가사키 또 한 군데 어디입니까? 응? 원자탄이 떨어진 게 아닌가. 간조 선생이 불벼락을 내린다는 말이 바로 원자폭탄이 아니냐. 선각자다. 전쟁이 끝난 뒤에 이제 빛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전쟁이 끝난 뒤에 새로운 일본을 건설하는데 전쟁 때 막 일본이 승리한다고 박수치던 사람들은 새로운 일본 건설의 일꾼이 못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뭐 제국주의를 찬양하고 조선 침략, 중국 침략을 박수치던 사람이니까 새로운 시대에 일본을 건설하는 데는 그 사람들의 생각이나 사고방식이나 앰비션이 안 맞는 거예요. 그런데 우찌무라 간조 선생이 전쟁 동안에 자기 여섯 방 다다미방에서 길렀던 성경으로 가르쳤던 청년들이 전후 일본을 건설했습니다. 그래서 그 성경 공부반 중에서 동경대학 총장도 3명이나 나오고 수상도 나왔지요. 오히라 수상이 그 성경 공부반 출신입니다. 일본에 지금 또 사회당이 있는데 사회당을 건설한 사람들이 우찌무라 간조 선생의 성경 공부반 출신들이에요. 사회당이라기보다 복지당이지요. 그 한 사람의 그 신념, 그 신앙, 헌신이 역사의 흐름을 만드는 겁니다. 근데 우찌무라 간조 선생이 죽기 전에 내가 죽거들랑 묘비를 이렇게 써달라. 자기 묘비를 자기가 써놓고 죽었어요. 동경변두리에 가면 우찌무라 간조 선생의 묘지가 있는데 내가 여러 전에 일본을 갔더니 이 선생의 제자들이, 살아있는 제자들이 나를 그 묘지로 안내를 했어요. 내가 가서 묘지를 읽었지요.
두 줄로 돼 있어요. 영어로 한 줄, 일본어로 한 줄, 묘비가 서 있습니다. 그 묘비가 나온 그 성경적 바탕이 오늘 읽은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3장 21절에서 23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묘비를 쓴 겁니다. 21절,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것인데, 그 다음 22절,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그 다음 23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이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우치무라 간조 선생이 자기 묘비를 어떻게 썼느냐 하면은, 만물은 내 것이고 나는 일본의 것이고 일본은 그리스도의 것이고 그리스도는 세계의 것이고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영어로 어떻게 했냐면은 I for Japan, 나는 일본을 위한 나다야. Japan for the world, 일본은 세계를 위한 일본이다. The world for the Christ, 세계는 그리스도를 위한 세계다. And all for the God, 모든 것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그 이제 영어로 그렇게 쓴 거예요. 우치무라 간조 선생의 묘비에 한쪽 편에는 영어로 I for Japan, Japan for the world, the world for Christ, all for the God. 그리고 이제 한쪽에는 일본어로 그걸 그렇게 쓴 겁니다. 이게 아주 성경적으로, 성경을 통전적으로 전체로 보는 중요한 개념이 들어있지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만물이 다 그리스도의 것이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것이고 또 우리는 한국의 것이다. 그 말을 우리 한국 크리스찬들에게 적용해서 말하자면은 저 제주도 한라산에서 백두산 골짜기까지 이 땅의 한반도 모든 것은 우리들의 것이고 우리는 코리아의 것이다. 우리는 한국의 것이다. 한국은 누구 겁니까? 그리스도의 것이다.
모든 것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그 말로 우리가 통할 수 있겠지요. 신앙인에게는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복음 신앙 플러스 거기에 머물러 버리면은 50점이에요. 역사의식, 역사의식. 구원받은 신앙으로 이 한국의 역사, 아시아의 역사, 세계의 역사를 성경적인 역사로 만들어가는 일에 사명자로 헌신하고 쓰임을 받아야 된다. 이걸 히스토리 메이커라 그래요. 역사를 만드는 사람. 히스토리 체인저라 그래요. 역사를 변화시키는 사람. 세속적인 물질적인 역사, 현실을 성경적인 영적인 역사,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역사 자체가 복음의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헌신해야 될 사명이 있지요. 성경적 신앙, 기독교 신앙의 강력한 내용이 뭐냐? 역사의식이지요. 기초는 모든 역사는 하나님께서 주장하신다. 하나님의 섭리가 역사를 주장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는 교회 안에서만 역사하시는 게 아니다. 성령님은 교인만 사랑하시는 게 아니다. 교회 밖의 모든 백성을 다 사랑하시고 교회 역사만 하나님이 주장하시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역사도 다 하나님이 주장하신다. 이걸 섭리사관이라 그러지요. 섭리가 영어로는 providence인데, 섭리, providence. 하나님의 섭리가 역사를 주장하신다. 거기서 우리가 무슨 실천의 신앙을 가져야 되느냐 하면은 하나님 사랑과 겨레 사랑, 예수 사랑과 이 나라 사랑, 이 같이 나가야 되는 거예요. 어느 한쪽만 머무르면은 성경적으로는 부족하지요. 그래서 항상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 사랑 더하기 겨레 사랑, 예수 사랑 더하기 이웃 사랑. 그래서 우리 선배들의 전통, 한국교회의 자랑스러운 전통이지요. 1919년 3.1 만세운동이 일어났을 때에 그때 우리 조선 국민들 속에 크리스찬은 1.7%밖에 안 됐습니다. 1919년 3.1 만세운동 때 국민 100명 속에 크리스찬은 1.7명. 그런데 민족 대표 33인 중에 절반 이상이 크리스찬이었지요. 그럼 뭘 말해줍니까? 우리 조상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앙으로 우리 조국, 우리나라가 독립을 얻고 세계 복음 전하는 나라로 나가는 그런 앰비션을 품은 것. 김구 선생 같은 분이 대표적이지요. 김구 선생이 뭐 그냥 독립운동만 했던 분이 아니다. 감옥에서, 구한말에 감옥에서 예수님을 영접한 뒤에 평생에 해외로 떠돌며 독립투사로서 대한민국 임시정부 주석으로 있으면서 1945년 11월 달에 김구 선생이 연설한 연설문이 제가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1945년 11월 초에 동포 여러분, 이제 세워지는 나라 대한민국은 기독교 진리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이제 세워질 나라에는 경찰서 10개 짓는 것보다가 예배당 하나 세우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김구 선생의 얘기입니다. 뭐 동대문, 동두천 경찰서, 양주 경찰서, 의정부 경찰서 10개 보다가 두레교회 하나가 더 중요하다. 이런 영적 확신, 앰비션을 가진 거예요. 이 나라가 앞으로 진정한 선진국, 세계 평화에 기여하는 국가가 되려면은 성경의 진리 위에 나라가 세워져야 된다. 뭐 경찰서, 구청, 시청보다가 예배당이 제대로 세워져서 제 역할을 해야 된다. 그런 선배들의 신앙을 우리가 이어가야지요. 성경의 전통은 철저한 하나님 사랑과 겨레 사랑입니다. 출애굽기 32장, 출애굽기 32장에 보면은 모세가 얼마나 자기 동족을 사랑했는지, 모세가 호렙산 꼭대기에 가서 십계명을 받아서 내려오는 동안에 40일이 지났습니다. 그동안에 자기 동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가지고 금송아지를 섬기고 있는 겁니다. 절단날 짓이지요. 모세가 너무 분이 나고 너무 슬퍼서 십계명 돌판을 집어 던지고서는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출애굽기 32장 31절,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그 다음 32절에 모세의 애국심이요. 동족을 사랑하는 모세의 가슴이요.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이 백성 우상 만들어 섬기는 거 용서해 주십시오. 이 백성 용서 안 해주시고 멸망시키시려면은 나도 하늘나라 구원받은 백성의 이름을 적어놓은 책, 무슨 책입니까? 생명책. 내 이름도 생명책에서 지워버리시고 내 동족과 같이 망하게 해주십시오. 나는 우리 동족이 다 멸망해서 지옥 가는데 나 혼자 구원받아 천국 가는 거 안 원한다. 이 동족, 이 동포들 용서해 주시고, 만일 용서 안 해주시고 멸망시키시려면은 나도 하늘나라 생명책에서 내 이름도 지우셔서 같이 망하게 해주십시오. 자기 동포와 구원받으면 같이 구원받고 망하면 같이 망하겠다. 이런 신앙이에요. 이런 이 모세의 신앙이지요. 사도 바울의 신앙도 꼭 같습니다. 로마서 9장, 로마서 9장에 사도 바울이 자기 동포들을 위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인간의 의로서 구원의 길을 찾는 동포들을 위해서 9장과 10장에 사도 바울이 피를 토하는 마음으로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9장 1절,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위대한 영의 사람 사도 바울이 잠 못 이루는 걱정거리가 있다. 내 근심거리가 있다.
내 양심이 증언하는 바 내가 밤잠을 설치고 근심에 빠지는 걱정거리가 있다. 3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 나섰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바울의 자기 동족 사랑이, 내가 구원받지 못하고 그 저주받아서 예수님한테서 끊어질지라도 우리 동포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내가 그걸 때문에 밤잠을 설치고 근심에 빠진다. 우리 동족이 구원받지 못하면은 내가 그리스도에서 끊어져서 멸망받아도 좋겠다. 내가 멸망받아서 지옥 백성이 될지라도 내 동포 이스라엘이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참 뜨거운 사랑이지요. 사실은 바울은 이방인을 전문으로 하는 전도자시요. 베드로 같은 분, 야고보 같은 분은 유대인을 향한 복음을 주로 전했지만은 바울은 이방 선지자예요. 이방인을 위해서 평생 전도하면서도 자기 동족 이스라엘을 위해서, 내가 동족 이스라엘이 구원받는다면은 나는 저주받아 그리스도에서 끊어질지라도 내 동족이 구원받았으면 좋겠다. 참 바울의 위대한 조국 사랑, 하나님 사랑이지요. 10장 1절도 마찬가지입니다. 10장 1절. 10장 1절에 형제들아, 동지들아 이 말이지요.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을 구원받게 함이라. 자기 동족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자기 마음을 말하는 겁니다. 2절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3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정한 구원 계획이 있는데, 하나님의 의가 있는데, 우리 동족은 금식도 하고 뭐 철야도 하고 십일조도 내고 다 하는데, 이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의를 쫓지 않고 인간의 의, 율법의 의, 자신들의 의를 내세우느라고 하나님의 의는 힘써서 따르지 않는다. 아, 정말 슬프다. 이런 어리석은 백성들을 구원받았으면, 우리 동족이 구원받으면은 나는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져 저주를 받아도 좋겠다. 이게 바울의 신앙이에요. 하나님 사랑과 동족 사랑, 예수 사랑과 겨레 사랑, 이 한 가슴에 한 비전으로, 한 앰비션으로 나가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지금 헤맨단 말이에요. 메르스 사건 같은 것도 그건 뭐 사실은 감기거든요. 감기. 그건 중동산 그냥 감기요. 온 나라가 시끌벅적해서 그걸 가지고 국민 경제 손실이 한 5조가 된대요. 5조. 세월호가 지난 지가 얼마입니까? 아직까지 국가가 휩쓸리고 있지요. 이 국가를 이끌어가는 아주 제대로 된 지도력이 세워지지를 못해요. 정말 이런 때에 우리가 크리스찬들이 모세와 같은, 바울과 같은 그런 하나님 사랑과 겨레 사랑, 예수 사랑과 동포 사랑으로 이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통일한국 시대에 성서의 진리 위에 나라가 세워져서 온 세계에 복음 전하는 선교 한국의 사명까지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이 뽑아 세우신 축복된 나라로 나가는 일에 헌신하고 쓰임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걸 기도해야 됩니다. 뭐 자기 개인 먹고 사는 거 매어가지고, 여러분 요새 뭐 못 먹고 사는 사람 별로 있습니까? 너무 가지고 병나는 사람이 많은데, 내 먹고 사는 것 가지고 자꾸 기도하지 말고 이 역사, 이 백성, 북한 동포, 통일한국, 통일한국이 정말로 성경의 진리 위에 세워져서 부강한 국가가 되어서 세계에 박수받고 복음 전하는 나라로 가야 되지요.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가 유일한 활로는 남북 통일입니다. 남북이 통일이 되면 세계 아마 5대 강국으로 20년 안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거기에 적절한 리더십이 있어야 돼요. 그걸 이루어낼 수 있는 비전, ambition이 있어야 되고, 그걸 이룰 수 있는 교과서가 뭡니까? 교과서가. 성경이 바로 그 교과서다. 교과서. 성경의 신앙으로, 그 영감으로, 그 ambition과 비전으로 그 일을 이루어내는 일에 헌신하고 쓰임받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